동일한 일을 두고도 사람마다 생각과 판단이 다릅니다. 그래서 꼭 내 뜻대로 돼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자세히 보면 그 사람이 살아온 가정과 문화와 지식과 관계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일들에 대한 평가는 절대적일 수가 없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북이스라엘 왕들에 대해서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여로보암 왕이 초대 왕인데 22년을 통치했고, 그 다음에 그 아들 나답이 2년, 그 다음에 바아사가 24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므리가 7일 동안 왕으로 재위합니다. 왕으로 있었던 기간은 시므리는 심지어 7일간밖에 없었던 것처럼 반면에 오랫동안 왕이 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성경적인 평가는 뭐냐? 우리가 보는 평가 말고 성경이 이들을 평가하는 평가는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함으로 자기도 범죄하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왕으로 그 사람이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 몇 년을 통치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그는 어떠했는가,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몇 년을 살았느냐, 심지어는 건강해서 100세를 누렸느냐, 120세를 누렸느냐, 얼마나 그때에 많은 재산을 가지고 행복하고 영화롭게 살았느냐, 이게 사람들 보기에는 중요하죠. 아, 저 사람 호상이다, 저 사람 참 복도 많지, 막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떠할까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티끌과 같은 존재입니다. 성경의 평가는 분명히 그러합니다. 우리는 흙으로 지음을 받았고 결국에 장례식에 가면 한 줌 재로 흙으로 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진짜 생명이 나에게 있느냐? 있으면 그것으로 감사할 수 있고, 아니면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걸 간절히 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의 평가가 어떻느냐? 사람들의 평가는 역사적인 평가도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지나오고 그때는 그 사람이 아주 대단한 사람으로 인정되었다가 역사가 지나고 나서는 완전히 역모꾼으로 바뀌어질 수도 있죠.
그런데 성경의 평가는 어떤가? 하나님의 평가는 어떤가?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나라, 구원, 똑같은 것입니다. 그것에 가장 큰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84편 10편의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으니. 그리고 그 다음 다음 절에 이렇게 말하죠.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이 말 그대로 시편의 이제 이야기처럼 장소적으로 성전의 문지기로 사는 것이 복이 있다, 이렇게 아니겠죠. 진짜 의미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리고 그 문 안에 거하는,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악인의 장막에서 화려하게 오래 사는 것보다 거기에 단 하루를 살더라도 주님 안에서 그와 함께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가 전부인 것처럼, 근데 그 하루는 주님과 함께 생명을 누리는, 저는 항상 믿음을 끈이라고 생각합니다. 접속되었다. 보이지 않아도 접속은 되어 있을 수 있고, 사람들은 몰라도 접속은 되어 있을 수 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과 믿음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뭐라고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이게 영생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시므리는 7일간 왕이 되었어요. 다른 곳에서는 왕이 된 줄도 몰랐어요. 16절에 보면 오므리라는 사람은 깁브돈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근데 시므리가 모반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깁브돈에서 오므리는 왕이 되고 거기에서 수도인 디르사에 올라가서 성을 공격을 합니다. 근데 이제 성 안에 있던 시므리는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곳에서 자기도 죽게 돼요. 막 너무 두려웠던 모양이죠. 오므리가 보통 사람이 아니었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므리가 쳐들어온다 이 말을 듣고 자기가 어떻게 죽을까, 그래서 막 왕궁에다 불을 지르고 거기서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19절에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죠. 시므리는 왕으로 7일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가혹하지 않아요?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다. 성경의 기준은 뭡니까? 항상 여호와 보시기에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그 이후에 이제 오므리도 왕이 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절에 보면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기나스의 아들 디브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고 백성 중에서 오므리를 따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또 두 세력이 또 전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므리가 디브나를 이기게 되죠. 그래서 이제 오므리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이전까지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디르사였습니다. 그런데 오므리는 자기가 산 하나를 사는데 그 산 이름이 사마리아 산입니다. 그리고 그 성에다가 성읍을 건축하죠. 이게 이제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되는 겁니다. 이제 여기가 사마리아 성이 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앞에 선대의 끈을 끊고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옛날에 조선시대도 왕이 되면요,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수도를 옮기려고 하는 겁니다. 이전에 잘못됐던, 그리고 또 선대에 있었던 그런 것들을 완전히 옮겨버리는 거죠. 그리고 오직 자기가 이 나라의 왕이다, 이걸 보여주고자 하는 겁니다. 새 왕조가 시작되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는 겁니다. 우리 성경책 말고 모압의 역사책에 보면 이스라엘의 오므리 때가 아주 나라가 강성했답니다. 그래서 모압은 큰 나라인데 오므리 때에 조공을 바쳤다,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오므리의 나라다라고 할 만큼 오므리의 성품도 인격적으로도 괜찮고 능력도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는 어떠하냐? 똑같습니다. 25절을 보시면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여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다. 이게 성경의 평가입니다. 앞에 왕과 다른 것은 뭐냐면 더 악하였다. 여러분, 오므리 다음에 왕, 그 아들이 누군지 아시죠? 아합입니다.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죠. 악은 악을 더합니다. 네. 죄는 죄를 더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은 자기만 범죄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백성들과 함께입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왜 무섭습니까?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자기도 넘어지고 따라가는 사람도 넘어지는 겁니다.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좀 모자라면 성경을 보게 하는 겁니다. 내가 모자라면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게끔 하는 것이 우리의 몽학성생된 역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로보암도 마찬가지고 그 이후에 대부분의 역사는, 북이스라엘 역사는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고 그 모든 백성들도 더 악한 길로 가게 된다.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언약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의 말씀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므리처럼 똑똑할 수 있어요. 재능이 있을 수 있고 능력이 있을 수 있어요. 경제적인 힘이 있을 수도 있어요. 권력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옳지 않을 수도 있어요. 교회 일을 열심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평가는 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참으로 두렵고 떨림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 첫 번째는 구약의 말씀을 봤을 때 언약 안에 있는 겁니다. 다윗의 길로 가야 되는 겁니다. 신약으로 따지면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뭡니까? 매일 주어지는 율법에 순종하는 겁니다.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이게 성경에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여러분, 이게 단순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모든 역대왕은 여기에서 벗어납니다. 언약을 벗어나고 율법을 잊어버립니다. 우리는 어제도 말씀을 들었지만 하루를 잊어버립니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그 안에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주시는 말씀에 순종할 때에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떠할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윗의 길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얼마나 창성하게 하셨는지 우리는 모두 다 다윗을 부러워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 길로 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평가에 좋았다고, 심히 좋았다고 인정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